윤석열 전 대통령 지지 청년단체인 자유대학이 지난 십 일 총격으로 숨진 미국 청년 보수 정치인 찰리 커크를 위한 추모 공간을 서울 내 마련했습니다. 마가를 인용한 한국을 다시 위대하게 등이 적힌 쪽지가 붙은 가운데 한국을 방문한 외국인들도 의아한 듯 추모 현장을 지켜봤는데요. 자유대학은 추모문에서 커크는 정치적 참여와 책임의 중요성을 일깨웠고 전 세계에 자유와 민주주의의 가치를 전파했다며 당신이 심은 자유의 씨앗이 열매를 맺을 때까지 싸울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날 숭례문 추모 현장은 차분한 분위기 속에서 조문객의 발걸음이 이어졌는데요. 작은 탁자 위에 커크의 사진과 성조기, 조문객들이 두고 간 꽃들이 놓였으며 상주 역할을 맡은 자유대학 회원 세 명은 조문객이 다녀갈 때마다 연신 고개를 숙였습니다. 미국에서 온 관광객들은 전날 전쟁기념관을 방문했는데 많은 나라가 모여 자유를 지켜낸 이야기가 감동적이었다. 미국이 참전국 중 하나라는 게 자랑스러웠다. 그런데 오늘 이 모습을 보니 실망스럽다고 말했으며 트럼프와 커크는 미국을 통합이 아닌 분열로 이끄는 사람들이에요. 커크의 죽음은 안타까운 일이지만 한국에 그를 추모하고 트럼프를 지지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은 이해하기 어렵습니다라고 언급하기도 했습니다.